사울이 다윗을 죽이기로 결정을 했는데 요나단이 있었죠. 요나단이 중간에 딱 가로막고 서서 다윗의 생명을 지키고 보호했을 뿐만 아니라 목숨을 걸고 사울 왕 앞에, 아버지이긴 하지만 왕입니다. 함부로 나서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요나단은 자기 생명을 걸고 그 사울 왕 앞에 나아가서 다윗을 해하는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아무런 잘못도 없습니다. 라고 막아섰습니다. 그리고 그 요나단의 충언에 사울의 마음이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 6절에 보니까 사울이 요나단의 말을 듣고 맹세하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거니와 그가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사울이 마음을 고쳐먹었습니다. 만약에 성경의 이야기가 사울과 다윗의 이 관계가 여기서 매듭을 졌다라면 사울 개인의 또 인생의 일과 이스라엘의 역사가 완전히 달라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보니까 8절에서 보니까 바뀌었던 이 사울의 마음이 다시 원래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다윗을 죽이기로 했다가 요나단의 말을 듣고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것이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다윗을 결코 죽이지 아니하리라 라고 했는데 8절에서 곧 바뀌어 버렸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9절에 사울이 손에 단창을 가지고 그의 집에 앉았을 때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접하였으므로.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왜 사울의 마음이 이렇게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 버렸을까? 마음을 고쳐먹기는 했지만 사울의 마음 속에는 다윗을 향한 그 시기하고 질투하고 심지어는 여호와께서 함께 하심으로 인한 두려움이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8절에 보니까 전쟁이 다시 있으므로 다윗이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크게 쳐서 죽이매 그들이 그 앞에서 도망하니라. 다윗을 가만히 보니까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크게 역사하시고 다윗이 여전히 저대로 두면 자신의 정치적인 그런 대적이 되겠다라는 마음이 여전히 남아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내가 마음을 고쳐 먹는다고 해서 그렇게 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작심삼일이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죠? 해가 바뀔 때마다 올해는 이렇게 해야지, 올해는 이것을 하지 말아야지, 새롭게 무언가를 시작해야지. 그런데 그 마음이 오래 가지 않습니다. 3일도 채 가지 않습니다. 다시 원상복귀 되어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사울에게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고쳐먹은 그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야 되는 겁니다. 사울은요, 다윗을 사랑할 능력이 없습니다. 사울은요, 다윗을 향한 시기하고 미워하지 않을 능력이 없습니다.
마음을 고쳐먹은 이 마음에 누가 임하셔야 됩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임하셔서 성령의 능력으로 그 마음을 붙들어 주셔야만 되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뭡니까? 사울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겁니다. 지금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들어왔습니다. 원래는 하나님의 성령이 사울과 함께 하셔야 되는데 사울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의 영이 떠나가 버리는 겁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으니까 성령이 떠나가 버립니다. 그 빈자리에 뭐가 들어옵니까? 악령이 들어오는 겁니다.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의 심령에 여호와의 영이 강하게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마음을 고쳐먹어야 됩니다. 고쳐먹어야 될 마음이 있으면 고쳐먹고, 그리고 고쳐먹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결단과 우리의 노력으로는 부족합니다. 그래서 뭘 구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됩니다. 하나님, 내가 내 속에 있는 사울과 같은 속성들 고쳐먹기를 원합니다. 사울은 성령의 도우심을 입지 못해서 원래대로 되돌아가 버렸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고쳐먹은 내 마음 가운데 주의 성령이 들어와 주셔서 붙들어 주셔서 그 고쳐먹은 마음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은혜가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 생각해 볼 것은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접했다. 그러면 사울이 다윗을 죽이기로 한 것에 하나님이 개입하신 겁니까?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과연 그럴까요? 그러면 악령은 왜 사울의 마음에 들어갔을까요? 무엇을 통해 사울의 마음에 악령이 쑥 하고 들어갔겠습니까? 다윗을 시기하는 마음, 다윗을 미워하는 마음, 또 다윗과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다윗을 두려워하는 마음, 그 마음을 통로로 성령이 없는 그 자리에 악령이 쑥 하고 들어가 버리는 겁니다. 여러분, 성령의 은혜를 이 시간 간절히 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빈 마음에 성령이 안 계시면 뭐가 들어온다고요? 악령이 들어오는 겁니다. 우리는 악령을 내쫓아야 되고 어둠과 싸워야 되는데 어떻게 악령을 내쫓고 어떻게 어둠과 싸울 수 있을까요? 어둠 물리적으로 싸울 수 없습니다. 악한 영들과 물리적으로 싸울 수 없습니다. 이는 영적인 겁니다. 영적인 일이기에 영적으로 싸워가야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그들과 싸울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성령의 능력을 구할 때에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어둠을 몰아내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여기 밝죠? 불을 다 꺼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캄캄해지겠죠? 그럼 그 캄캄한 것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하면 될까요? 빛이 들어오면 됩니다. 우리 주님은 빛 되신 주님이십니다. 우리의 어두운 심령에 주님께서 들어와 주시면 우리 안에 있는 어둠들은 그냥 자연적으로 떠나갈 줄 확실히 믿습니다. 이 시간 빛 되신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어두운 심령 가운데 찾아와 주셔서 우리를 빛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이, 우리의 존재가 계속 빛 가운데 걸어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이번에는 이제 사울이 돌변해 버렸습니다. 다시 원상복귀 되어졌습니다. 이제 한 시름 놓았다. 야, 이제 한 고비 넘겼구나라고 했는데 사울이 원래대로 되돌아가 버렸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11절에는 이제 도망간 다윗을 잡기 위해서 전령까지 보냅니다. 그리고 미갈이 등장해서 다윗의 목숨을 구하려고 했지만 사울은 어찌하든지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전령들을 또 보내고 지금 아파서 누워 있습니다. 침상채 들고 와라. 내가 죽이리라. 사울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반드시 죽이겠다는 겁니다. 자, 이때에 하나님께서는 요나단을 통해서 다윗의 생명을 이렇게 지켜주셨던 것처럼 이번에는 누가 등장합니까? 미갈이 등장합니다. 미갈. 이 전체 스토리를 볼 때에 하나님께서 물론 다윗을 고난의 현장 가운데 몰아내셨지만 하나님께서 다윗을 지키시는 그 손길을 보시기를, 그 보는 눈이 뜨여지기를 축복합니다. 요나단을 통해서 다윗을 지키셨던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미갈을 통해서 다윗의 생명을 지킵니다. 12절에 미갈이 다윗을 창에서 달아내리매 피하여 도망하니라. 여러분, 이 영화의 한 장면이지 않습니까? 문 앞에는 전령들이 다윗을 만나기만 하면 죽이려고 지키고 있습니다. 앞으로 문으로는 못 나갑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높은 창문을 통해서 줄을 달아내려서 이렇게 몰래 도망갔습니다. 근데 이 행동은 역시나 미갈도요, 목숨을 걸어야 되는 겁니다. 요나단이 다윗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 목숨을 걸었던 것처럼 미갈 역시나 다윗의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 자기 목숨을 걸었습니다. 그럼 이 은혜 누가 베풀어 주신 겁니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겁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은 어떨까요? 이 험난한 세상에 이 광야 같은 인생길을 연약한 육신을 입고 우리가 살아갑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에게는 이 다윗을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그때 그때마다 있는 줄 확실히 믿습니다. 요나단이 필요할 때 하나님께서 요나단을 보내주시고 미갈이 필요할 때는 미갈을 보내주셔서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갈 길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에 가득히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이것으로 이제 다윗의 도망자의 세월이 시작되어졌습니다. 이것을 통해 이제 한 십수년을 도망다녀야 됩니다. 다윗의 마음은 어떨까요? 억울하겠죠. 그리고 왜 이런 일이 내게 생기나? 사울 왕은 도대체 왜 저러나? 내가 무엇을 잘못했나? 또 심지어는 하나님을 향해서도 또 하소연할 수 있겠지 않습니까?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하나님 내가 무엇을 잘못해서 이런 억울한 일을 겪어야 되고 심지어는 이 목숨을 위협당하는 이런 일을 겪어야 됩니까? 라고 다윗 입장에서는 얼마든지 하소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과정은 하나님 편에서는 뭡니까? 다윗을 왕으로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섭리하심과 하나님의 손길인 줄 확실히 믿습니다. 다윗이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으면요, 그냥 억울한 여러 가지 고난이고 여러 가지 핍박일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다윗에게는요, 이게 결코 우연이거나 어쩌다가 생긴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특별하신 계획하심과 섭리하심 속에서 이 모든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우리에게 적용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삶이 어떻습니까? 형통하십니까? 평안하십니까? 아니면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고 우여곡절을 겪고 계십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무슨 어떤 우여곡절을 구체적으로 겪고 계신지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분명한 거 하나는 장담할 수 있습니다. 그 일은 결코 우연이 아니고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하나님의 손 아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무엇을요? 그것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또 하나님의 사람으로 연단시키시고 만들어 가시고 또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실 줄 확실히 믿습니다. 이것은 개인에게도 그대로 적용되고요, 우리 새순교회에도 적용될 뿐만 아니라 한국교회와 이 대한민국, 지금 어지러운 이 대한민국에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줄 확실히 믿습니다. 악인들이 득세하고 의인들이 핍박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도대체가 어찌할 방법이 없는 것 같은 상황 속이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만들어 가시고 연단시키셔서 개인을 새롭게 하시고 우리 새순교회를 새롭게 하시고 한국교회를 새롭게 하시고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고 있는 이 대한민국을 새롭게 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반드시 사용하실 줄 확실히 믿습니다. 아멘. 이제 미갈의 도움으로 사울의 손에서 빠져나온 다윗이 어디로 갔을까요? 자, 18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8절. 자, 시작. 다윗이 도피하여 라마로 가서 사무엘에게로 나아가서 사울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다 전하였고 다윗과 사무엘이 나욧으로 가서 살았더라. 아멘. 우리는 구체적으로 한 얼마 동안 다윗이 사무엘과 함께 라마 나욧에서 살았는지 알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한동안은 사무엘과 함께 이 라마 나욧에서 살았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연히 갔을까요? 하나님께서 사울의 손에서 누구 손으로 붙이신 겁니까? 선지자 사무엘의 손에 붙이신 겁니다. 왜 사무엘에게 보내셨을까요? 다윗은 그러면 라마 나욧에서 사무엘과 함께 지내는 동안에 무엇을 보고 무엇을 배웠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의도적으로 다윗을 사무엘에게 보내셨고요, 사무엘과 함께 한동안 시간을 보내게 하셨습니다. 그곳에서 다윗이 무엇을 보았을까요? 사무엘의 경건입니다. 사무엘의 영성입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기도 했지만 하나님의 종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사무엘에게 보내셔서 사무엘의 경건과 사무엘의 영성을 보고 배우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또 누군가가 다윗이 라마나욧에 있다는 사실을 사울에게 알립니다. 그랬더니 사울은요, 전령들을, 말이 전령이지 사실은 누굽니까? 다윗을 죽이려는 암살조죠. 암살조를 보냅니다. 그런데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20절입니다. 사울이 다윗을 잡으러 전령을 보냈더니 그들이 선지자 무리가 예언하는 것과 사무엘이 그들의 수령으로 선 것을 볼 때에 하나님의 영이 사울의 전령들에게 임하매 그들도 예언을 한지라. 아멘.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사울은 군사들을 보내서 지금 다윗이 라마나욧에 있다. 가서 다윗을 반드시 죽이라고 군사를 보냈습니다. 그들도 다윗을 만나기만 하면 어떻습니까? 죽이고자 하는 그런 그 임무를 띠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발이 라마나욧에 들어섰고 그들의 눈이 예언하는 선지자들과 사무엘을 보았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그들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해버립니다. 그리고는요, 그들도 선지자 무리와 같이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다윗을 죽이려고 왔는데 정작 라마나욧에 발을 들이는 순간 하나님의 영이 그들을 장악해버립니다. 그들은 다윗을 죽이러 온 이 모든 것들을 까맣게 잊어버리고요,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져서 함께 예언하고 함께 찬양을 합니다. 무려 몇 번이나 일어납니까? 그들은 그렇게 돌아갔습니다. 사울이 다시 사람을 보냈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까지 그렇게 했습니다. 사울은 기가 차지 않았겠습니까? 그리고 이 모든 광경을 지켜보는 다윗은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아, 하나님이 지금 여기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구나. 그 군사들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져서 예언하는 모습을 다윗은 두 눈으로 똑똑히 봤을 것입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다윗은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 하심과 비록 사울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지만 사울의 손에서 자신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그 전능하신 능력을 다윗은 직접 목격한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이나 이렇게 되어져서 사울은 직접 갑니다. 이에 22절입니다. 사울도 라마로 가서 세구에 있는 큰 우물에 도착하여 물어 이르되 사무엘과 다윗이 어디 있느냐? 어떤 사람이 이르되 라마나욧에 있나이다. 사울이 라마나욧으로 가니라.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도 임하시니 그가 라마나욧에 이르기까지 걸어가며 예언을 하였다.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그 권세보다 다윗을 지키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더 큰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그냥 수천 년 전에 다윗의 얘기로 들으시면 안 됩니다. 저와 여러분의 얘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다만 우리가 둔감해서 그것을 미처 깨달지 못하고 그냥 지나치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한 주를 한번 되돌아보십시오. 여러분, 한 주간 무슨 일이 있으셨습니까? 위험한 일, 물리적으로 위험한 일, 그리고 여러 가지 사건과 사고 속에서 지금 여기까지 지내오셨을 것입니다. 이렇게 편안하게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다는 것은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크신 팔로 우리를 붙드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셨다는 확실한 증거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은혜는요, 지금까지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와 함께 하실 줄 확실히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생명을 지키고 보호하셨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20장부터 해서 사울은 계속해서 다윗의 생명을 해하려고 끊임없이 시도를 하지만 그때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방법으로 다윗을 지키시고 보호하셨습니다. 다윗은 수동적입니다. 스스로 보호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냥 도망가는 것 말고는 할 길이 없습니다. 군사들과 맞닥뜨리면, 사울과 맞닥뜨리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연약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신 그 능력으로 다윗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그 모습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 은혜는요, 다윗에게만 해당되는 은혜가 아니라 오늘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임하는 하나님의 은혜인 줄 확실히 믿습니다. 아멘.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살펴볼 것은 사울이 보낸 군사들이 라마나욧에 들어섰을 때에 다윗을 죽이고자 하는 그 임무를 까맣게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영이 임하셔서 선지자들과 같이 예언을 하게 된 근본적인 이유는 뭘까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라마나욧이라는 그 지역이 있고요. 또 하나는 그곳에 누가 있습니까? 선지자 사무엘이 있었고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있었습니다. 그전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없었습니다. 지금 딱 이때만 이 라마나욧의 이 아주 기이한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라마나욧에 누가 있었다고요? 하나님의 사람 다윗과 선지자 사무엘이 있었기에 이곳에 어떤 사람이 들어와도, 심지어는 악한 마음을 먹고 들어왔다 하더라도 라마나욧에 들어서는 순간 하나님의 영이 강하게 임해버리는 겁니다. 오늘날로 표현하면요, 성령이 임해버린 겁니다.
우리 조정민 목사님 불신자 때 아내가 날마다 교회 가니까 주일만 교회 가는 게 아니라 주중에도 날마다 가고 새벽에도 가고, 그래서 뭐하러 가나 아내 잡으러 교회 갔다가 뭐 한 겁니까? 그 자리에서 성령이 임해버렸습니다. 그 교회는 뭐였습니까? 라마나욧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영적인 일입니다. 우리가 주의 이름을 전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섬김과 헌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 영혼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변화되어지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건 누가 하셔야 됩니까? 성령께서 친히 역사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 라마나욧에 사무엘이 있고 다윗이 있었더니 그 성령의 역사하심이 강하게 나타났던 겁니다. 여러분, 새순교회도 우리 이 예배드리는 이 공간과 시간 가운데서도 이 놀라운 은혜, 이 기이한 일들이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려면 이 공간 안에 누가 있어야 됩니까? 사무엘이 있어야 되고요, 다윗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제가 사무엘이 되든지 다윗이 되든지, 여러분 중에 여러분이 사무엘이 되든지 다윗이 되든지, 이 예배드리는 이 공간, 우리 새순교회 공간 안에 다윗과 사무엘이 있을 때에 하나님의 영이 임하셔서 이 공간 안에 아무 생각 없이 누가 들어왔는데 우리 교회 한번 가보자, 하도 교회 가자 해서 마지못해서 그냥 한번 들어준다고 한번 왔더니 주의 영이 임하셔서 성령에 장악되어지고 하나님의 사람, 성령의 사람으로 변화되어지는 것입니다. 한번 이 말씀으로 장면을 상상해 보시며 꿈꾸시며 기대하시며 소망의 꿈을 꾸시기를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여기 예배드리는 이 새순교회 공간 안에서 사무엘이 되고 다윗이 되면 이 일이 일어날 줄 확실히 믿습니다. 그럼 사무엘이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항상 기도하는 사람, 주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 다윗은 어떤 사람입니까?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께 묻고 그것이 선한 일이라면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담대히 나가서 도전하고 돌진하는 사람, 이 사람이 다윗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사무엘은 제가 사무엘이 되어야 되겠네요. 그럼 여기서 다윗은 누가 되어야 됩니까? 여러분이 다윗이 되어야 됩니다. 제가 사무엘이 되고 여러분이 다윗이 되면 이곳에 하나님의 영이 임하셔서 누구라도 이 공간 안에 발을 딛는 순간 여호와의 영이 임하셔서 하나님의 사람, 성령의 사람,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시켜 주실 줄 확실히 믿습니다. 여러분, 한 주 삶을 돌아보십시오. 어떻게 살아오셨습니까? 다윗과 같은 삶을 사셨습니까? 사무엘과 같은 삶을 사셨습니까?
다윗과 같은 믿음의 사람, 사무엘과 같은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다윗을 광야 학교로 내모셨습니다. 그 기간, 그 시간을 지날 때 다윗은 너무나 힘이 들었습니다. 지금부터는요, 다윗은 두 다리 쭉 뻗고 하루도 잠을 자지 못합니다. 언제 군사들이 들이닥칠지, 언제 어디로 도망가야 될지 정처 없는 삶이 시작되어졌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런 속에서도 하나님은 다윗을 지키시고 보호하셨고 다윗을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으로 만들어 가셨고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겁니다. 한 주간 삶을 사실 때 여러분 여러 가지 일들이 또 일어날 겁니다. 아, 피하고 싶고 왜 이런 일이 일어나나 이해가 안 되고 해석이 안 되는 일들이 여러분 인생 가운데 들이닥치실 것입니다. 그때 이 말씀을 떠올리십시오. 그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나의 계획에는 없지만 하나님의 계획 안에는 이 일이 있다. 나에게는 고난이고 고통이고 어려움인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통해 역전시키시고 하나님의 일들을 펼쳐 가실 것이다. 요거 하나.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이 사무엘과 같은 다윗과 같은 하나님의 사람이 되셔서 우리 새순교회에서 함께 신앙생활할 때 누구라도 여기 들어왔을 때 하나님의 영이 임하셔서 그도 하나님의 사람, 성령의 사람, 새 생명의 사람이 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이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며 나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각자의 광야 학교를 걸어가고 있습니다. 각자의 어려움과 여러 가지 고난 속에 있습니다. 그것은 그 단계를 통과해야 됩니다. 그러나 이 학교는요, 끝이 없습니다. 우리 초등학교 졸업하면 중학교 가야 되고 중학교 졸업하면 고등학교, 대학교 계속 진학해야 되듯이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 순간까지 이 과정은 계속 계속 있습니다. 그러나 코스는 다릅니다. 과목이 다릅니다. 각각의 과목이 다를 때에 거기서 주저하거나 낙심하거나 또 절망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손길을 보게 해주시고 하나님 나를 만들어 가시고 나를 지키시는 것을 이 라마나윗에서 다윗이 봤던 것을 경험하게 해주시옵소서. 나도 보게 해주시옵소서. 그리고 두 번째 기도는 제가 다윗이 되고 제가 사무엘이 되어져서 우리 새순교회가 라마나윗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성령이 강력하게 역사하시는 라마나윗이 되게 해주셔서 누구라도 이곳에 들어오면 성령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